높이 뜬 공인 저 태양을 가리게.
진짜 그때 <clears throat> 이거 이렇게 싸운 썰 하나 더 간다 오늘. 그때 이제 도겸이랑 시간 되면 제주도 가려고 하는데 너도 같이 갈래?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정한이 먼저 말 걸어서 같이 가자고 하는데 그럼 나도 갈게 이랬죠. 잘 놀았어. 나름 재밌게 잘 놀았고 뭐냐 맛있는 것도 먹고 흑돼지도 먹고 막 했어. 했는데 그러고 그 다음날이 됐어. 이제 돌아가기 전에 오후 낮 비행기여서 아침에 좀 시간이 있었는데 돌아가기 전에 아침을 딱 먹고 나왔는데 투명 카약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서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나는 그거를 많이 봐서 별로 감흥이 없었다? 근데 정한 형이랑 도겸이 둘이 관심을 보이더라고. 정한 형이 더 관심이 있었어. 그러면은 둘이 타라. 난 안 타도 돼. 구경했다. 근데 아이 같이 놀러 왔는데 같이 타야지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그래? 그래서 사장님 여기 얼마예요? 그래서 뭐 얼마예요? 3만 원이에요. 1인 3만 원, 그러니까 10,000원에서 3만 원이에요. 그래서 나는 별로 타고 싶지 않았는데 정한 형이 자기는 당연히 밥을 냈으니까 이제 승관아 3만 원 입금해. 입금하라고 저거 내라고 네가 3만 원. 근데 나는 이제 내가 타고 싶지도 않았던 멤버지만 갑자기 돈도 내려가니까 내가 거기서 살짝 3만 원? 그래 낼 수 있지. 아깝지 않지. 근데 내가 타고 싶었던 게 아니잖아. 그래서 이제 3만 원, 근데 내가 내? 를 해버렸어요. 근데 옆에서 도겸이 형도 살짝 뭐 3만 원 뭐 그거 못 내? 도겸이 형 그럼 형은 안 내? 못 낼 게 뭐가 있어? 아니 내면 내는데 뭐 아니 뭐 아까 형 아까 뭐 기념품 샵 가서 그것 때문에 안 내는 거야? 근데 이렇게 막 그럼 형 못 내는 거야? 셀카 찍자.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고. 사람을 쪼잔하게 만드냐. 그래서 갑자기 나랑 도겸이 형이 싸우게 된 거야. 도겸이 형이 저기를 보고 막 기분이 너무 다운이 된 거야. 솔직히 난 그렇게 말하면 기분 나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지금 생각해도. 그 내가 정한이 형을 딱 보고 진짜 싸운 거지만 정한이 형한테 몰카라고 할까? 도겸이 형한테. 도겸이 형 거기서 웃음이 난 거야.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그래서 진짜라고, 진짜 이거 그 실험 카메라 몰카라고. 그래서 그러고 이제 웃음이 난 거야. 다행히 그걸로. 절대 몰카는 아니었지만. 그래서 이제 좀 애매하게 잘 풀렸어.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두 명이 같이 타는 거였어. 그래서 가위바위보. 근데 나랑 도겸이 이긴 거야. 그래서 우리 둘이 투명 카약 타면서 승관아, 형 미안해. 이래서 거기에서 이제 투명 카약을 같이 탔던 아주 잊지 못할. 그리고 싸우고 나서 찍은 그거입니다.
<laughs> 싸우고 나서 정한이 형이 찍어줬어.
나랑 이제 숙소에서 다툼이 있었어. 이제 도겸이 형은 이제 하루 종일 나랑 어색했는데 이제 터진 거야 숙소에서 서로.
이제 승관이랑 다툼이 있었어.
이제 도겸이 형이 이제 샤워를 하러 들어가려던 참에 이제 회색 수건을 들고 있었는데 이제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도겸이 형이 또 검은 봉지 던진 것처럼 또 화가 났나 봐.
던지는 게 취미네.
또 나 이렇게 던지려고 하는 거야. 또 던지려고 하는 내가 그래서 던져봐. 던지면 어떻게 되는지 봐봐. 형 그거 형 그거 던지면 진짜 어쩌라고.
오, 승관이.
승관이 맞고 아!
도겸이 최근 작년까지 하나님 다음으로 착한 이미지 아니었어?
네, 석하다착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예전에 그 패딩 광고 했을 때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패딩을 받았잖아. 그래서 이제 근데 그 음악 중심에서 이 형이 이제 음료수를 주머니에 쏟아가지고 막 아유 준아 해가지고 말하면서 막 되게 잔소리를 들었던 그 일화를 기억해. 그러고 이제 큰 사인회까지 하고 그러고 난 이렇게 음료수를 딱 챙겼는데 이제 휴지 조각 이렇게 딱 껴져 있는 축축한 휴지 조각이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준영 거구나. 준영이 내 거 입었구나 하고 그대로 그냥 인기결 가면서 내가 준영한테 얘기를 했어.
그치, 나랑 같이 타있어.
패딩 나랑 바뀌었다고 딱 바뀌었다고 하잖아. 어? 무슨 소리야? 전혀? 전혀. 나 충전기 그대로 여기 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주머니가 젖어 있어 이게. 아 몰라 나중에 얘기해. 나 그건 몰라 아직 모른대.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그게 내 거고 이게 내 거라니까. 그래서 응, 몰라 그거 내가 내 거 여기 맞는데 너 자꾸 나한테 왜 그래 이러는 거야. 아니 형 그게 아니라 그게 내 거고 거기 뒤에 있으면 이름이 내게 써져 있을 거야. 그래서 너 정말 나한테 왜 그래? 너 요즘 나한테 왜 그래? 그래서 먹고 있던 스낵랩의 그 양상추 한번 떨어 막 달라고. 너 진짜 나한테 요즘 나한테 왜 그래?
입에 하나가
너 진짜 너 요즘 너 진짜 정말 나쁘다 나한테. 너 진짜 너 요즘 나한테 버릇이 없다.
서운한 게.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진짜 버릇이 없다.
그 후로 준영이랑 일주일 동안 어색했어.
그래서 결국 패딩은 누구 그게?
근데 오해였던 서로의 오해인 것 수도 있는 건 몰랐을 수도 있던 건데 이게 패딩 내 거긴 했는데.
준영이 너도 그렇게 화난 거 보면 네가 요즘 잘못했었나 봐 그때 당시에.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하면 되는데 아 잘못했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해요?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야 잘못했어요. 뭐 어떻게 하면 더 해야 돼요? 너 지금 그게 미안한 태도냐? 아니 뭐 그럼 무릎이라도 꿇어요? 아직도 기억나. 왼쪽으로 고개를 한번 딱 치면서 이렇게 야, 근데 꿇는 순간 내 자존심이 너무 허락을 안 해가지고 멱살 잡고 야이씨 이러면서.
멱살? 멱살 아니었어?
어디야? 그건 미안해.
아 나도 미안해. 아 나도 미안해. 아 진짜 사랑해.
진짜 그래서 이렇게
아 똑같은 얘기로.
네, 바로 바꿔드릴게요.
네. 어제 정말 큰 금이 한번 날 뻔했어요.
진짜. 뭐가 있었구나.
어제 저희끼리 볼링을 치러 갔어요.
네, 아시다시피 그 두 달 전 아이돌 육상 선수권대회 볼링으로 예선 탈락했던 두 달. <laughs> 저희가 팀이었죠. 오랜만에 두 달 만에 볼링 치러 갔어요. 매니저 형님과. 마지막이 편의점 쏘기. 제가 진 거예요. 오케이, 인정하는데 민규 형이 편의점에서 너무 비싼 물건을 하, 진짜 내가 사줄 수 있는데.
뭐였어요?
와인 두 병?
너무 예, 좀 고가 있잖아요. 편의점 파는 거 진짜 고가거든요.
근데 와인 두 병에서 45,000원 정도 나왔었거든요, 그때. 네, 알겠습니다.
고가네요.
근데 그걸 사가가지고 그렇게 쪼잘쪼잘쪼잘 되는데
아, 기분 나빴겠다.
차에서 왜 이렇게 밉던지.
어, 진짜.
그 매니저 형이랑 둘이 같이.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와, 그러니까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당연히 사줘야 되는 거 맞지? 그래서 이어폰을 끼고 노래를 틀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막 나를 부르는 거야. 뺐지? 갑자기 노래를 틀면서 볼링 치는 소리를 트는 거야.
이거 있어요. 이게 음악 보는 어플에 볼링 치는 소리라고 치면은
음원이 있어요. 볼링 소리를 갑자기 튼 거예요. 제가 화가 나가지고 귀를 닫고 있었던 건데 갑자기 거기서 이어폰을 빼니까 볼링 소리가 나면서 자기네들끼리 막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잡아주세요.
아, 웃는데 여기서 내가 그 카니발에서 내려야 하나 많이 고민해서 어제 그 약올림이 오늘 녹화 직전까지 와서 승관아.
그랬구나.
아, 너무 싫어. 어찌나 약올랐지.
그랬구나. 미안해.
미안해. 나도 미안해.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반대로, 반대로.
그러니까 이 볼링의 에피소드를 처음부터 말하자면 첫 번째 판이 정확히 볼링장에 있는 매점 1회 이용권이었어. 내가 졌거든, 그거를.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음료수나 과자 정도는 살 수 있잖아. 근데 나를 돈을 쓰게 만들겠다고 먹지도 않는 콜라 세네 개에 막 과자 막 이만큼 진짜 두 박스를 갖고 7만 원이 나온 거야.
와, 진짜?
네 명에서 먹는데.
와우.
똑같네, 둘 다.
잠깐, 잠깐만.
아, 잠깐만. 와, 내가 진짜.
자, 자, 자. 둘 다 들어가. 둘 다 들어가요. 둘 다 들어가요.